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아침 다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 음, 오늘은 시장 상황보다는 좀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고 싶어요. 음, 참, 일단은 시장 상황 전반적인 흐름 속에서, 어, 일단은 만약 여기서 잡으셨던 분들은 손절을 좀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어, 일단 그것만 말씀드리게 손절 좀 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 실제로 요 구간에서 우리 반등이 좀 나왔었거든요. 꽤나 짭짤한 반등들 꽤나 등장했었던 종목들이 많습니다. 저희들이 그렇게 실제로 했었었고, 어, 몇몇 종목도 있는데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릴까요? 뭐 두들즈, 솔더, 솜니아, 칼데라, 카브 이런 애들이 십이일 날 한번, 그리고 우리가 십삼 일 날 클리어풀 모멘텀 이런 애들 톡톡 튀는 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먹고 짧게 빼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이제 그것들도 사실은 좀 빠듯한 게 몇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칼데라였나? 음, 빠지죠, 그죠? 칼데라는 저희가 손에 넣는 종목일 겁니다. 그리고 아마 솜니아. 솜니아는 이제 성공했네요. 많이 성공했다, 그죠? 이것도 여러분 공-, 공개 버전으로 여러분들께 좀 언급드렸던 종목입니다. 그죠? 피바나치 되어 있네. 근데 이 솜니아조차도 사실은 저희들이 이 눌림목을 잡으려고 하거든요. 눌림목을 잡으라고. 길게 보는 흐름 아니라고, 그죠? 그건 그리고 뭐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 좀 성장 상세했던 종목이 좀 성공해버렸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어, 두들지 말고 클리어풀, 네. 클리어풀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이거 상승을 보고 어디서 노리라고 하냐면 여기서 노리라고 해요. 여기서. 여기서 노려서 시간을 보시면 나올 겁니다. 지금 십삼 일 오전 두 시 반이잖아요. 예, 십삼 일 오전 두 시 반이면 요때죠. 그죠? 딱 요때 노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반등까지만 바라보시고 정리하세요. 요까지만 바라봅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까지 가게 되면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기 때문에 절반 정도 익절하시고요. 깨지면 전량 다 정리하십시오. 적어도 반등에 다 정리하셔야 됩니다. 입이 달고 살거든요. 근데 안 지키는 대로 안 해요. 그래서 이 공개 버전에서 이런 말씀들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픽이라기보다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리 원칙들을 대입을 해서 우리가 공부해 나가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하, 물론 어, 장기적으로 또 아까처럼 우리 솜니아, 어, 같은 이렇게 좀 흐름들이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녀석들을 찾으려고 노력은 하죠. 어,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결과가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등장하면 얘가 또 쭉쭉 갈지는 몰라. 몰라요, 그런 것들은. 하지만 이런 좀 불안하고 애매한 시장이잖아요. 비트코인도 지금 반등을 줬다가 우리가 이제 믿을 수 있느냐, 이걸 믿어보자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제로 눌림목이 등장을 하죠. 하점조차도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이 눌림목을 제시해 드리거든요. 드렸죠. 아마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그럴 겁니다. 그런 반등이 등장을 해요. 그죠? 이 반등도 약 이 퍼센트 정도 되는 반등이거든. 그럼 얘를 먹고 째셔야, 째셔야 돼요. 그러니까 쨘다는 게 우리가 선물로 보시는 분 이 퍼센트 정도가 되면 다섯 배 쓰면 십 퍼센트가 되고요. 열 배 쓰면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 엄청난 제법 큰 무빙이에요. 이 퍼센트라는 건 우리가 저희 최저 익절 로스를 보는 거거든요. 왜? 일 년치 이자가 약 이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백만 원을 넘으면 이만 원인 거예요. 여러분들 백만 어디 가서 그냥 탁 잡고 이만 원 벌어보세요. 안 될걸요, 웬만큼? 이만 원을 벌려면 여러분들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데요. 어, 제가 뭐 방송도 하면서 지금 별, 별짓을 다 해봤잖아요. 이만 원을 벌려면요, 어, 택배를 몇 개를 날라야 되지? 보통 한 개당 육백 원 정도 주니까, 어우, 어우, 장난 아닙니다. 한 오십 개 정도는 날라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 기름값 빠져야 되니까. 그리고 배달을 몇 개를 해야 되나요? 여섯 개는 해야 되는 겁니다. 보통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그러면은 두 시간 걸리는 거예요. 두 시간 일하는 값이라고요. 근데 그 순간 탁 먹고 빠지는 게 절대 적은 돈이 아니에요. 이 퍼센트가. 그죠? 그래서 저희들이 최소 이제 익절을 이 퍼센트 정도를 보고 있고, 그래서 이 퍼센트 익절하게 되면, 오르게 되면 이 익절 로스를 해라. 그래서 제가 요즘 같은 시장에서 이십오 퍼센트 버튼 눌러라 그러고 하거든요. 이거 버튼 눌러서 팔아라고. 이거 나와 있죠. 그게 이제 익절 로스를 얘가 이걸로 잡을 때 십 퍼센트, 시장 좋을 때 십 퍼센트로 잡고, 좀 뭐 애매할 때 이십오 퍼센트를 잡는데, 그리고 오 퍼센트 상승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 눌러라. 그러면 여기서 잡고 여기서 익절 로스를 정리를 하죠. 이 퍼센트에서. 그리고 나서 깨졌잖아요. 그럼 뭐 이쪽에서 대충 정리했다고 칩시다. 그럼 손해가 나지 않아야 돼요. 하락장은요, 불안한 시장에선 버는 것보다 손해 안 나는 게 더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그리고 하락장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모든 매매는 손해 안 나는 게 더 중요해요. 그런데 안 지키더라고요. 뭐 이런 거, 운 좋아서 이런 것들 뭐 사실 솜니아가 뭐 대박이 났다고 해도 이 정도 잡아봤자 실제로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더 됩니까? 근데 이런 게 크게 나오는 게 하나씩 다 생기는 거야. 운이 좋으면. 그럼 여기서 오 퍼센트 정리하고 십 퍼센트 정리하고, 그죠? 절반 정리하고 남은 것만 들고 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먹어야 돼요. 지금은. 시장이 좋아질 때는 이게 다 같이 움직이거든요. 근데 아직도 많은 분들 뭐 가서 뭐 그냥 그냥 여기 지금 사실 여기 돌아서 있는 단톡방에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냥 뭐 받아 먹을 정보 받아 먹으려고 픽 받아 먹으려고 돌아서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힘 빠지죠. 이 방송 듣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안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 그냥, 어, 그냥 픽 받아 먹을 거, 네 거래소 오르냐 떨어지냐 이런 것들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룰입니다. 예를 들어서 무브먼트가 눈에 띄었잖아요. 그죠? 무브먼트 여기서 잡아보세요. 육십일 원 정도에서. 그러면 얘가 이렇게 튀어올랐다가 깨질 수도 있고요. 튀어올랐다가 갈 수도 있어요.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몰라요. 하지만 나는 여기를 노려서 요만큼 먹는 게 제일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오십구 정도, 육십에서, 육십에서 오십구 사이에 질떡 들어갔다. 그럼 그것에 대한 금액 비중을 얼마나 선택을 할 것인가? 비중을 얼마나 넣을 것인가? 그게 중요하더라고요.
이해되셨죠? 그럼 넣고 나서 난 손절 어디 잡을 것인가? 그런 계-, 계획이 불-, 중요한 거고, 그리고 반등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육십, 오십구 정도에서 육십삼이면 오 퍼센트다, 그죠? 그 오 퍼센트 절반 이상 팔아버리는 거예요. 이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팔고 그 룰대로 지켜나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운이 좋아서 남은 걸로 쭉 올라가게 되면 그것만 딱 챙겨가세요. 투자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인간 몰빵 해가지고 전액 뭐 풀시드 넣어가지고 뭐 이연승 역전 보고 이딴 짓 하는 게 아니라고요. 특히나 코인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마르고 닳도록. 그러니까 제가 역-, 이 방송을 지금 육, 칠 년 정도 하고 있는데 초창기 때 저 못 모를 때는 그냥 맞추려고 노력했었죠, 저도. 근데 이제 어느 정도에 차면서 이제 제가 이걸로 좀 돈을 벌고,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체계적인 그런 것들을 좀 공부를 하게 되면서 특히나 어 그 엠에프에이죠. 엠에프에이 미래에셋에서 이 년 하다가 잘렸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께 매매를 많이 이제 시켜드렸어야 됐는데 많이 못 해드려서 이 년 동안은, 왜냐면, 왜냐면 매매가 많아야 그쪽도 돈이 될 테니까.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잦은 매매보다는 길게 보고 천천히 보시는 그런 것들 좋아해서 좀 그냥 천천히 모아가십시오 이렇게 했던 그런 것들이 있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 포트폴리오랑 대응이 훨씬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고요. 그리고 그, 그것이 그 제가 여기 세상에 살아남고 이번에도 뭐 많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어, 수익이 나서, 어, 그래도 내년에는 저희들이 이제, 이제 그 결혼 기념일 때 우리가 가벼운 여행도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는 못 갔거든요. 올해는 뭐 임신도 그렇고 뭐 그렇게 해서 못 갔는데 내년에는 장인 장모님 모시고 가벼운 이제 여행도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오늘 결제를 했는데, 아, <clears throat> 뭐 그렇죠. 어. 여러분들도 그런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 역전 여기서 공-, 그, 존재하지 않습니다. 운이 좋아서 롬바드라는 애들 이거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을 먹고 팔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거래량 보시면 아시잖아요. 이거 보이잖아요. 별로 안 판다니까 사람들이. 뭐라 바깥에 결국은 이제 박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차트의 대응보다는, 그러니까 그 예측보다는 대응과 원칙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말씀 좀 당부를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영상, 이 말을 끝까지 들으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음, 그래요. 뭐, 음, 전망 같은 부분들은 내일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사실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기가 좀 힘이 또 빠지기도 하고, 아휴, 참 시장이 안 좋은 건 이겨낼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지금 부분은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에 대한 조정 흐름은 조금 이제 불편한 조정이 됐다. 그리고 이 추세가 지금 깨진 상황이 돼서 이 깨질 때 뭔가 반응이 와야 되는데 반응이 안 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이 추세는 좀 안타깝지만 깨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부분이고, 이 부분에 있어서 구만 사천 불이었죠. 우리 단기적인 목표가 구만 사천 불만 한번 확인을 했고, 여기서 좀 밀렸다가 이 뒤에, 이 뒤에 한번 반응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전망 끝까지 기다려주신 분들께 또 전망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우리, 우리 전 단톡방에 또 존경하는 봄님께서 올려주셨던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제가 차트를 보고 있는 view랑도 조금 비슷한 부분도 좀 있어서, 어, 어쨌든 여기 구간에서 여기 구간이 지금 열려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계셔야 돼요. 그죠? 저는 여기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서 좀 꼴랑꼴랑 이렇게 하다가도 이제 내년 이월, 삼월 정도에서 이 자리를 한번 이렇게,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조금 강하게 한번 잡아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일단은 금리 인하에 대한, 양적 완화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우리 기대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여러 많은 분들이 그게 금리 인하가 진행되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미국의 금리 인하가 좀 진행이 되면 우리도 환율이 조금 진정될 테니까 우리도 조금 나아질 것이고, 일단 주-, 중요한 건 유가는 같이 오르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한국도 좀 어느 정도 경제가 좀 안정화가 되면 이런 구간들이 굉장히 매력적일 수 있는 부분인데, 음, 바로 반응이 올 거냐는 부분들은 좀 물음표예요. V자 반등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셨던 분도 계셨던 것 같은데, 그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어찌됐건 그래도 이 구간은 좀 존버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때는 또 한 번의 다른 또 코인 시장에서 다른 알트코인들이 있겠죠. 그렇죠? 우리 그런 코인들도 한번 발굴해서 또 존버해서, 그럴 때는 조금 우리가 짧은 단타라기보다는 이제 리스크를 짊어진 좀 역시나 이를 각오를 하시고 들어가 볼 만큼만 들어가셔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아직도 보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이오스에 물려 계시는 분 전재산을 몰빵하셨다고 하셨거든요. 볼타에. 지금 이백오십 원이에요. 박살났을 거예요. 그 물타기 계속 한다니까. 그러면 안 된다. 분명히 두 배 이상, 세 배 이상 벌었던 시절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때 아무것도 안 해요. 미칠 것 같아. 왜 그래요 도대체? 아, 물론 뭐 저도 뭐 남들은 뭐 해갖고 수십억 벌고 수백억 벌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특히나 뭐 박호두님 같은 경우는 이런 이거 해서 referral 땡겨가지고 그냥 큰 돈 벌잖아요. 그리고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들 전부 다 마진 땡기고 referral 땡기고 그러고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죠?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 조회수 수익 해봤자 이거 여러분 멤버십 천오백 원인가 천몇백 원 들어오는 거 있거든요.
유튜브 수익으로 일 년 지나도 한 오십만 원 채 안 될 거예요. 일 년 지나도. 네. 그래서 공부방 회원분들 계셔가지고 그분 덕에 좀 생활에 많은 보탬이 되고 있는데, 그조차도 사실 상당수 분들이 사실은 제가 그냥 도움이 돼서, 제가 도움이 돼서 여러분 그냥 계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이고, 실제로 공부하려고 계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들 좀 배우셔가지고 참 지나가면 참 즐겁고 편하고 할, 좀 수익이 뭘 꾸준히 벌을 수 있는 참 좋은 시장인데 항상 좀 안타까운 부분이죠. 어, 얘기가 조금 길어졌는데 아무튼 뭐 그런 되절을 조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요때는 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견적을 좀 가지고, 그리고 이때도 떨어지는 모습 자체가 이거 거래를 더 압도하는 거래가 나오던지, 그러니까 투매란 공포라든지 이런 게 나오던지, 아니면은 역헤드앤숄더 흐름들이 등장을 해야 우리가 올라간다고 봐야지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는 그 순간은 그게 바닥이고 그렇게 바닥을 치고 착 올라가기보다는 그게 이제 흐름, 어떻게 흐름이 나느냐, 리세션에 대한 흐름에 대한 대비책이냐, 그리고, 그리고 양적 완화가 풀려서 시장에 퍼지면서 또 약으로 들어가면 그게 돌아올 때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렇게 움직일 것이냐, 아니면은 좀 예방적인 차원에서 빠르게 금리 인하를 해서 그래서 뭐 반등을 크게 줄 것이라는 그때 가봐야 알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그 정도는 좀 염두에 두고 계시고요. 그리고 음, 요 반등이 조금 더 올라가줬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의 흐름으로서는 어쨌든 조금은 그래요. 이제 지그 제그 쪽으로 무게가 조금 실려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지그 더블 쪽으로 이런 쪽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좀 붙을 수도 있고, 아마 섭섭한 게 더 붙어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그건 알 수 없습니다만 어찌됐건 어쨌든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면 요 구간에서는 조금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다. 요 정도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좀 드리겠고, 그리고 우리가 뭐 지금 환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환율이라서 경제적인 부분, 물가적인 부분도 조금 아직은 부-, 조금, 조금 보-, 조심스럽다라는 부분 같이 얘기 좀 드리겠고, 요 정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담이 좀 오랜만에 좀 길어졌네요. 그래서 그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좋은 투자, 멋있는 투자, 즐거운 투자, 그리고 그죠? 항상 올바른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